와이프, 연봉, 성적, 한화, 계약. 인스타, 유니폼, 고등학교, 군대, 홈런왕.
노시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
응원가, 만루 홈런, 의장대, 슬픔이, 한화.
최강한화 최은성호 최강한화 최은성호 저 하늘로 날아올라 빛이 내리라 한화 최은성.
백육십, 인스타, 신인왕, 이군, 기아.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글스라 행복합니다.
에프에이, 기아, 롯데, 한화, 보상선수.
한화치호 한화치호 승리를 위하여
한화, 응원가, 에프에이, 두산, 번트.
케세라세라 이글스의 승리 위해 오, 안타 날려줘요. 한방 날려줘요. 이글스의 최재훈.
선발, 김택연, 드래프트, 장충고, 인스타.
사랑하다 최강한화 최강한화의 승리 위해
투수, 트레이드, 벤치 클리어링, 부상, 응원가.
안타 김강민, 안타 김강민, 안타 김강민. 오, 김강민 오 심승강민 오 김강민.
트레이드, 인스타, 최강야구, 투수, 계약금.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글스라 행복합니다.
포수, 연봉, 에프에이, 야구, 응원가.
이글스의 이재원 오, 오 이글스의 이재원 오, 오.
최강야구, 홈런, 연봉, 응원가 가사, 드래프트.
한화의 황영무 날려버려라. 한화의 승리를 원하잖아. 최강 한화의 승리를 위해 날려라 북이.
연봉, 트레이드, 이군, 골든글러브, 입대.
오, 날아올라 한화 정은원 정은원 승리 위해 외쳐보자. 정은원 안타.
타자, 세이브, 포수, 한화, 오스틴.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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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화의 슈퍼루키 이글스 조현사.
부상, 연봉, 복귀, 스위치, 국적.
페, 페, 페라자 오, 안타. 페, 페, 페라자. 오.